안녕하세요. 이십오년 이월 이십육일 첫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가족방 최종 분석 조합 구십칠 배, 육 점 칠 배 적중 축하드며 오늘 분석 이어가겠습니다. 현재 삼 연승 진행 중입니다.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일기 정보방에 축구, 농구, 하키 등 국내 해외 스포츠 모든 경기들의 상세 분석과 조합을 안내드립니다. 인원수 이백 명 제한으로 곧 마감 예정입니다. 정보방 들어오시는 데에는 아무 조건 없으니 마감 전 빠르게 입장해두시면 많은 도움 받으실 겁니다. 조건 없는 정보방 입장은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객관적인 전력상 대한민국이 우위에 있으며 두 팀의 이번 대회 경기를 간접 비교해봤을 때 역시 대한민국의 경기력과 애력과 에너지 레벨이 더욱 뛰어났다고 볼 수 있다. 다만 휴식일이 짧았던 대한민국이 체력적으로 열세일 수밖에 없고 팔 강전에서 승부차기까지 치렀기에 적잖은 체력 소모를 했다. 두 팀 모두에게 있어 쉽지 않은 경기임에는 틀림없지만 그럼에도 승리는 대한민국의 몫일 것이다. 일본의 경우 팔 강전에서 백이십 분 혈투에 이어 승부차기까지 소화하며 적자력을 소모했다. 이번 대회를 앞두고 치른 평가전 당시에는 일본이 이 일 승리를 거둔 바 있지만 당시는 일본이 홈 이점을 가졌고 체력적인 부담인 부담도 없던 상태였다. 현 시점에서 보다 나은 경기력과 체력, 에너지 레벨을 자랑하는 호주가 일본을 꺾고 결승에 오를 것이다. 객관적인 전력 자체는 산프레체 히로시마가 우위에 있음에 이견이 없지만 체력적 부담을 안고 풀전력이 아닌 상황 속에서 치르는 원정 경기는 결코 달갑지 않다. 게다가 시미즈의 경기력이 생각보다 기대 이상이다. 경기를 주도해 나갈 쪽은 산프레체 히로시마가 되겠으나 시미즈의 저항도 만만치 않을 것이다. 끝내 두 팀은 슬점 획득에 그칠 것이다. 교토 상가는 지난 시즌에 이어 올 시즌 역시 성적을 기대하기는 쉽지 않은 팀이다. 지난 두 경기를 돌이켜봤을 때 역시 아쉬운 점만 가득했을 뿐 희망적인 요소를 찾아보기는 쉽지 않았다. 객관적인 전력상 비셀고베에게 열세임에 부정하기 어렵고 원정 경기라는 부담감도 무시할 수 없다. 게다가 절도수까지 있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임에 틀림없다. 홈팀 비셀고베가 점유율 싸움에서부터 우위를 점해 나가며 시즌 첫 승을 따낼 것이다. 기본적으로 두 팀의 전력차는 크게 나지 않는다. 다만 세레소 오사카의 경우 부상자가 여럿 있는 상황인데다가 전반적으로 경기력이 백 퍼센트 궤도에 오른 모습이 아니다. 반면 가시와는 공수 밸런스와 짜임새가 안정적이며 홈 경기의 강점도 있다. 접전 승부가 예상되지만 끝내 승리는 가시와의 몫일 것이다. 가와사키는 올 시즌 사령탑 교체부터 시작해 팀을 완전히 개편했고 반등을 목표로 하고 있다.
첫 두 경기에서의 결과도 나쁘지 않았고 선수 기량과 전체적인 스쿼드도 탄탄하다. 빠른 공수 전환과 역습 전개 능력은 여전히 탁월하고 탈압박도 인상적이다. 다만 최근 리그와 아첸 타이트한 일정을 소화했기에 체력적으로 열세일 수밖에 없다. 경기를 주도해 나갈 쪽은 가와사키가 되겠으나 첫 승에 대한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는 후쿠오카의 저항도 만만치 않을 것이다. 끝내 두 팀은 승점, 점잭을 나눠 가질 것이다. 매일 국내 해외 스포츠 모든 종목, 모든 경기 분석글과 조합 안내드립니다. 정보방 입장은 아무 조건 없으니 마감 전에 입장만 해두셔도 분명 도움 되실 겁니다. 오셔서 인사만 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